예. 어, 우리 교회는 현장에는 한 열 명 있는데 예배는 한 백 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어, 오늘 이 찬양을 통해서도 나눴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말씀에 이어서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저는 사역을 하면서 복음을 모르는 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이제 어, 근데 이제 참 안타까운 것은 그분들이 신앙생활을 뭐 한 달, 일 년 한 분들이 아니라 이십 년, 삼십 년 교회를 다닌 집사님, 안수 집사님, 장로님들 중에서도 그러한 분들이 있는 걸 보면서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어, 제가 그분들이 복음을 모른다라고 평가했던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저에게 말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제가 믿음으로 이 직분을 받게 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잘 복음을 모르는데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구원은 직분으로 받는 게 아니죠. 그래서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어, 교회를 다녀서 직분도 가지고, 가지고 있고 봉사도 하지만 실제로 내가 지금까지 들었던 복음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것, 내가 지금까지 들었던 복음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굉장히 안타깝고 위험한 일이죠. 이것은요, 구원의 확신과는 좀 다른 문제입니다. 구원의 확신은요, 구원을 보증해 주지 않습니다. 구원의 확신은 내가 구원을 받겠구나라고 하는 믿음의 하나의 표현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이해하고 이 복음 안에서 내가 죄인인지 의인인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우리의 삶을 보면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런 질문을 받을 수 있어요. 너는 의인이야 죄인이야? 이러한 <laughs> 질문을 받았을 때요, 아, 뭔가 내 삶을 보면은 죄인이라고 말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죄인이라고 말하는 게 좀 더 겸손해 보이고 약간 이러한 마음이 있잖아요. 괜히 의인이라고 말하면 교만해 보이고 이런 마음이 있는데, 그것을 어떤 겸손의 차원에서 생각할 것이 아니라 믿음의 차원에서 우리는 확실히 이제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이것을 이제 한번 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거예요, 오늘은. 예. 어, 저번에 이제 설교 제목을 보면요, 저번에 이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런 얘기를 나눴었어요. 우리가 복음을 이해하기 전에 저번 주에 이야기했던 설교는 아주 중요한 토대가 됩니다. 어. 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는 아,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구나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었죠. 음. 근데 이제 개중에 이제 그런 오해를 한다고 했어요. 주님, 세상에 의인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오해를 한다고 했었죠. 근데 우리가 그런 생각 다 깨부숴야 된다. 어. 그러한 착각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주님 앞에 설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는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의인인지 죄인인지를 알 수 있는 기준이 뭐라고 했죠? 바로 율법이라고 했어요. 율법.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율법을 부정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율법은요, 하나님의 기준을 알 수 있는 아주 훌륭하고 좋고 선한 법이에요. 우리는 이 율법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인인지 죄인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그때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을 보면서 모든 율법을 항상 지켜야지만 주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도 했었어요. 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하나. 의인. 하나님의 법을 항상 지키는 자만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요. 그러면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요, 그가 모든 율법과 같은 위치에 있는 선악과를 먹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살 수 있었습니다. 그도 죄인으로 살았다, 의인으로 살았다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선악과를 먹기 전까지만 해도요, 그는 항상 의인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했던 거죠. 우리가 이 아담의 상태를 통해, 통해서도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의, 의롭다 하는 기준은요, 창세 때부터 바뀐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자신 앞에 의인만 두세요. 음. 그리고 죄가 있다면, 인간의 의가 아닌 불의가 있다면 그분은 분명히 진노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분은 너무나도 거룩하고 완벽한 분이시기 때문인 거죠. 음. 그분의 진노는요, 합당합니다. 합당. 근데 우리가 이제 <coughs> 죄송해요. 제가 아직 감기가 다 안 나가지고. 음. 근데 우리가 이제 그분의 진노를 얘기했을 때 우리가 이것을 이상하다 생각하고 의문이 생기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 하나님의 진노를 감정적인 반응으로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감정적인 반응. 여러분, 우리가 진노라 그러면 뭘 생각하나요? 곧바로 소리를 지르고 무엇을 던지고 이런 걸 진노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진노는요, 그러한 진노가 아니에요. 야, 이성구 목사 이놈의 새끼! 이것이 아니라 <laughs> 하나님의 진노는 이성구 목사가 내 앞에서 어떠한 법을 어겼지? 아, 이러한 법을 어겼다면은 이것에 맞는 형벌을 받아야겠네. 판단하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인 겁니다. 진노. 음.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을 보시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너를 행한 대로 보응하겠다. 내가 너가 행한 대로 판단하고 형벌을 내리겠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coughs> 아, 너무 죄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복을, 악을 행하는 자에게 형벌을 내리시는 것은요, 하나님의 아주 공의로운 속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불만을 가질 수 있어요. 어떤 불만이냐면요, 하나님, 하나님이 완벽한 분이시라면은 악을 행하는 자에게도 자비를 베푸는 거지 맞지 않습니까? 이런 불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제가 현대인들에 맞게 표현을 해볼게요. 요즘 현대인들이 어떠한 질문을 하냐면요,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다 죄인이라 할지라도 구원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한 의문을 현대인들이 갖고 있어요. 음. 이것은요, 사람들이 하나님이 죄에 대해 진노하시는 것도 이상하게 생각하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는 그 토대 아래서 나오는 이상한 질문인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 이것을 깨드릴게요. 이게 왜 하나님의 완벽한 공의인지. 자, 한번 우리 가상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들이 완벽한 사회를 꿈꾸는 대통령이라고 합시다. 근데 곽 집사님이 대통령이라고 했을 때 김성 집사님이 어제 여러분 아세요? 옆집에 있는 할머니를 죽였어요, 글쎄. 그리고 송 집사님이 오늘 오는 길에 과일집에 있는 수박 훔쳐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랬을 때 현대인들이 생각하는 공의는 뭐냐면요, 그래도 완벽한 세상이라면은 김 집사님이 지은 살인죄도 송 집사님이 지은 도둑질도 용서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는 게 현대인들이 말하는 완벽한 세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완벽한 세상인가요? 완벽한 세상이 아니죠. 김 집사님이 죽인 그 사람은 누군가에게는 사랑하는 가족이었을 거고, 송 집사님이 훔친 수박은 누군가에는 일용할 양식이었을 거예요. 사람들은 용서를 해주는 것이 완벽한 세상이라고 하지만 그것이 완벽한 세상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피해가 없이 선을 행했다면 복을 주고 악을 행했다면 그 악에 대한 마땅한 보응을 받는 것이 완벽한 세상, 완벽한 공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 안에서 세상을 이끌어 가신 거예요. 너가 의인이냐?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너가 죄인이냐? 너로 인하여 이 세상이 망가졌구나. 벌을 받아야 되는구나. 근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문제는 인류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게 문제인 겁니다.
누구는 선을 행하면 복을 받아야 되는데 인류는 의인이 하나도 없어서 모두 다 벌을 받기 합당한 상태에 있다는 게 너무나 슬픈 거예요. 그리고 그 형벌이 뭐예요? 바로 영원한 죽음. 영원한 죽음. 저도 이제 앞에서 찬양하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찬양을 하면서 우리가 감사하고 십자가를 더욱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이전의 상태가 영원한 죽음 가운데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해결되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는 것 아닙니까? 네. 그럼 우리의 이전의 상태는요, 완전한 죽음이었어요. 완전한 죽음. 이것은요, 이 세상에 어떠한 공로를 쌓아도 바뀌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가 아니라면요, 이 자기 백성들을 위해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도 아무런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의가 될 수 없어요. 열두 척의 배로 이 나라를 지킨 이순신 장군도요, 하나님 앞에 그 공로를 절대로 내세울 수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홀어머니를 위해 평생 살아온 효자도 그것을 내세울 수 있지만 그 내세우는 구십구 퍼센트의 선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기준에 일 퍼센트의 불만족으로 인하여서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기 너무 마땅한 거예요. 왜? 그 일 퍼센트가 다른 사람을 향한 죄가 아닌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향한 죄이기 때문에. 그 죄의 형벌은요, 그 피해를 본 대상에 따라 형벌이 커집니다. 제가 우리 보미의 싸대기를 때린 것과 우리 황영기 목사님의 싸대기를 때린 건 다른 거예요, 여러분. 누가 맞냐에 따라 그 받아야 되는 책임이 달라요. 확, 확 오지 않습니까? 이해가 지금? <laughs> 아이고 봄이 톡 이것과 목사님 팍 이것과는 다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제가 지금 사람과 사람으로 했지만 해봅시다. 제가 봄이를 에휴 우리 봄이 톡 하는 것과 하나님 왜 하나님 팍 팍 팍, 여러분 이거는요 우리가 생각해도 소름이 끼칩니다. 야, 이거는 진짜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도 해결되지 않겠구나 이거는. 근데 우리의 삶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계속 우리는 하나님의 그 귀 방망이를 때리는 삶을 계속해서 살았던 거예요. 하나님은 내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 내 삶을 책임질 수 없어요. 하고 했던 그런, 우리가 실제로 가격을 하진 않았지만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가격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놀라운 것은 바로 율법의 한 의가 나타났습니다. 아멘. 예. 자, 오늘 본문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화목제물. 자, 여기서 이 화목제물은 우리가 찬양 가사 가운데 고백했던 속죄제물과는 조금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화목제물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화목한 가정이라는 단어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화목제물이라고 하면은 우리를 화목케 하는 제물, 이렇게 되게 익숙한데요. 실제로 화목제물이라는 말은 그러한 의미는 아닙니다. 어. 여기서 이십오 절에서 말하는 화목제물은요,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없애는 제물을 의미해요. 하나님의 진노를 없앤다. 왜 하나님의 진노를 없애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문제는 뭐냐면요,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문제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진노를 붓고 계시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죄를 지은 자에게는 형벌을, 그 진노를 갖고 있는 게 문제인데 그 진노를 없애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제물이란 단어인 거죠. 제가 여러분 이제 앞으로 설교를 하면서 이 단어를 많이 사용할 겁니다. 어, 이 단어를 기억해주면 굉장히 중요해요. 예, 좋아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화목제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래서 무엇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릴 수 있게 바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냥 오신 것이 아닌 인간으로 오신 것, 이것인 거죠. 그럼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드리는 방법은요, 하나입니다. 하나. 그것은 바로 인간으로서의 죽음입니다. 인간으로서의 죽음. 저는 예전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그냥 이 땅에 오셔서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을 왜 굳이 마리아 뱃속에서 열 달 동안 있다가 태어나셨고, 왜 굳이 그 삼십삼 년 동안의 어려운 삶을 사셨고, 왜 그렇게 하셨을까라고 했을 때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면요, 하나님의 방법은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인간의 죄는 신이 사하는 것이 아니다. 인간의 죄는 인간만이 사할 수 있으며 그것은 그 형벌의 책임이 죽음이라면은 인간이 죽어야만 해결할 수 있다. 근데 그 인간은 다른 인간이 아닌 의인인 인간. 왜? 죄인인 인간은 그 자신의 죄로 인해서 이미 죽었거든요.
의인인 인간이 죽는 것. 여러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리아의 뱃속에 계셨던 거예요. 내가 인간이 되겠다. 내가 인간으로 와서 너희의 죄를 해결하겠다. 그래서 여러분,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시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 내용이 뭐냐면은 사단이 야, 이 돌덩이를 떡덩이로 되게 하라. 야, 너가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떨어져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저 같으면요, 야, 이 사단아, 내가 이거 하나 못할 것 같아? 떡덩이 되라! 돌을 떡덩이로 딱. 야, 내가 이거 하나 못할 것 같아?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질게! 떨어지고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본문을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까? 안 하셨어요. 돌을 떡덩이로 되게 하지 않았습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지지 않으셨어요. 왜? 예수님은요, 그걸 하는 순간 인간의 대표로서의 자격을 잃어버리시기 때문이에요. 이 땅에서 인간으로 살아서 죽어야지만 이 인류의 죄를 사할 수 있는데, 내가 하나님으로서 이 모든 것을 해버리면은 누가 이 인류를 위해서 죽겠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행하지 않고 말씀으로 사단을 이기신 거죠. 인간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러한 일을 계속해서 해오신, 해오신 겁니다. 인간으로서. 음. 그래서 예수님의 인간으로 순종하셨고 인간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류가 감당해야 될 모든 형벌을 다 감당하셨어요. 예수님의 이러한 사역으로 인해서요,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절대로 넘어가지 않으세요? 넘어가지 않으셨죠. 근데 어떻게 해결했어요? 어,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그것을 죄를 받아야 되는 우리를 통해서 그 공의를 만족시키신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신의 공의를 만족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사단은요, 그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공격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정말 완벽한 분이라며, 죄를 그냥 넘어갈 수 없다며, 나는 그냥 넘어가지 않았어. 왜? 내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냈거든. 당신이 세상을 사랑한다며? 맞아. 난 세상을 사랑하지. 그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공의를 만족시키면서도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를 나는 구원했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아주 압축적으로 되어 있는 완벽한 구원의 방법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와 사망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입니다. 완전. 자, 여기서 이제 중간 질문 하겠습니다. 여러분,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의인입니다. 우리는 의인이에요. 우리의 삶에 여전히 죄의 본성이 나오지만 우리가 그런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가 덮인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그 어느 누구도 우리를 죄인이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우리 함께 아멘 해볼까요? 아멘. 예, 여러분 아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속량. 예. 자신의 피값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없애주시고 우리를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셨어요. 예. 그리고 우리는 아무런 값을 치른 것이 없이 우리는 생명이라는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설교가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설교를 정리하겠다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앞에 <laughs> 내용을 정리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무엇을 믿는다고 얘기해야 될까요? 우리가 믿는 것은요, 제가 천국 갈 걸 믿습니다. 아니에요. 땡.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형벌 받을 수 없었던 자였던 것을 내가 기억하겠습니다. 두 번째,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화목 제물로 오셨음을 믿습니다. 세 번째, 그 화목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나의 모든 죄가 완전히 속량되었음을 주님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 아, 좋습니다. 아, 참 너무나도 이 복음의 핵심은 우리를 기쁘게 하고 참 그분의 영광에 다가가게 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이제 그 어떠한 율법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고요. 사단도 우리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예. 그 어떠한 것도 우리에게 죽음의 선고를 할 수가 없어요. 어. 자꾸 이상한 메시지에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 네가 죄져서 벌 받는 거야. 너 아직 죄인이야. 너 아직 하나님께 더 할 거 있어. 너 하나님 열심히 하시면 복 주신다. 그런 헛된 메시지 여러분 다 벗어버리십시오. 어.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해서 복 받는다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못하, 못하시면 벌, 벌 주셔야 되는 게 맞는 건가요? 그런 권선징악의 엉뚱한 메시지는요, 이 세대에 우리가 싸워야 될 다른 복음입니다. 완전히 무너뜨려야 돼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금요일 날 밤에 이상한, 이상, 아, 이상한 메시지는 아니죠. 복음의 메시지를 뜬금없이 올린 것 당황하실 수 있겠지만 교회를 지키기 위한 한 걸음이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 이해를 해주시고, 교회 안에서 이상한 소리 나왔다, 성제 형제라도 용서하지 않겠어요. <laughs> 교회 안에서 누가 이상한 말 한다, 곧바로 담임 목사님 가서 여러분 고발하십시오. 목회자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구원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수호하기 위해 목회자들이 세워진 거고, 우리 모두 다 이 일을 위해 힘쓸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를 더욱더 아름다운 복음으로 우리는 세워갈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 복음 아래서 우리는 진정한 사랑을 행할 거예요. 세상이 말하는 가짜 사랑, 다 봐주는 사랑, 용서하는 사랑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 안에서 그 사람을 한 명을 살리기 위한 사랑을 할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정말 사랑이 뭔지를 이 교회 안에서 드러내고 보여주는 의의 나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제가 뒤에 좀 몇 가지 더 준비를 했는데요. 이대로 멈추기 싫어서 그래도 제가 조금 준비한 거 여러분들에게 봉독해드리고 그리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 제사장마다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 자, 로마서, 로마서 제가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시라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않고 우리 모두를 위해 내어주신 분께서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은혜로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고소할 수 있겠습니까? 의롭게 하시는 분은 하나, 하나님이신데 누가 감히 죄가 있다고 판단하겠습니까? 죽으신 분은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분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중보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아니면 어려움입니까? 핍박, 핍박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험입니까? 아니면 칼입니까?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힘입어 이 모든 것을 이기고도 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다면 그 어떠한 권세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